자, 삼백삼십육 번에 첫째 항이 삼인 등비수열 에이엔이 있어. 시그마 했을 때 어, 사분의 십오가 나온대. 그때 에이이엔을 시그마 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네. 자, 첫째 항이 삼이라는 걸 알려줬고 등비수열이니까 공비를 R이라고 얘기를 하자. 그럼 얘는 삼 더하기 삼 알 더하기 삼 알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점 하는 거니까 일 마이너스 공비 R분의 초항 삼이지. 요게 얼마가 나온대? 사분의 십오가 나온대. 그러면 십오 마이너스 십오 알은 사, 삼, 십이. 십오 알은 얼마? 삼이니까 R은 오분의 일이라는 계산이 나오네. 맞지? 그때 에이이엔이라 했어. 우리 요게 에이엔이잖아. 맞지? 에이이엔은 에이이엔은 두 번째 항, 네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짝수 번째 항만 나열을 해서 얘들을 다 더하라는 소리잖아. 맞지? 그럼 삼 알, 그 다음에 삼 알의 세제곱, 그 다음 뭐 삼 알의 다섯 제곱 이런 식으로 쭉 가겠네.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알 제곱분의 초항이 삼 알이 되겠어. 맞지? R은 제곱씩 이렇게 건너뛰잖아. 자, R 자리에 얼마? 오분의 일 집어넣으면 되겠어. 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일분의 오분의 삼. 분모 분자 이십오 곱하면 이십오 마이너스 일분의 십오니까 이십사분의 십오 이렇게 나오겠네.